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우리도 맹인인가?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오늘 이 요한복음 이십구 장 이십사 절에부터 이제 끝절의 말씀은 이 맹인들에게 어떻게든 아, 이제 예수님이 이 맹인의 병을 치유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애써 부인하려고 이 맹인에게 이제 일종의 인식의 틀을 강요하는 이 당시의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자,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그러죠. 또다시 불렀습니다. 그러면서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그러죠.
자, 여러분, 이 맹인에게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이렇게 이야기한 것이 무엇 때문에 그러냐? 여러분, 이게 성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게 경건한 바리새인들이기 때문에 성경을 인용해서 말하죠. 언제 나오는 말이냐면 여호수아, 아, 거기 보면 아간이 범죄할 때 아간을 향해서 한 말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칠 장 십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수아 칠 장 십구 절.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여호수아가 제비에 뽑힙니다. 칠 장 십팔 절에 보면 맨 끝에 아간이 뽑혔더라. 그래서 아간이 숨겨놓은 것을 뽑힌 거죠. 자, 십구 절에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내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그러죠. 다른 말로 하면 너 여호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라는 말은 뭐냐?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 너 숨기지 말고 네가 숨기려고 했던 거 다 낱낱이 솔직히 말해. 예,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이제 요한복음으로 오시면 이 맹인에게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무슨 말인지는 언뜻 들을 때는 야, 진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말은 이제 그 속꺼풀의 이야기들을 드러내면 뭐냐? 너 우리가 다 알고 있으니까 솔직하게 자복해. <laughs> 솔직하게 털어놔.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아니, 내가 털어놓을 것도 없는데 뭘 자꾸 털어놓냐. 그래도 너 털어놔. 자꾸 이러면 사람이 불안해지죠. 이게 뭐냐? 인식의 전환. 그러니까 인, 지금 여태까지 이 맹인이 예수님을 향해 보았던 그 인식, 이 안경, 렌즈를 다르게 보고 바꿔 끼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너 바꿔 껴라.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 자신들의 인식의 안경을 강요하죠. 뭐냐? 우리는, 이게 이제 헬라어로 ἡμεῖς라는 이 대명사가 딱 나와서 아주 강조형으로 사용을 합니다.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자, 이 말하면 그러니까 너도 죄인으로 봐, 이런 말이죠. 죄인으로 봐. 그럼 보통 사람 같으면 이 바리새인의 권위에 눌려서 아유, 죄인이군요. <laughs> 죄인이었네요. <laughs> 죄인으로 볼게요. 뭐 이런 식으로 서서히 타협을 하면서 바꾸게 되죠. 그러나 이 맹인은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고, 왜냐하면 여태까지 주변에 누가 뭔지 이렇게 별로 예수님 한마디로 말하면 눈에 뵈는 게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laughs> 맹인이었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딱 얘기하니까 이상하다. 솔직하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이십오 절에 그가 죄인인지 알지 못하나. 자, 죄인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지, 나는 이 사람이 죄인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그거는 내가 모르겠고 당신들이 말하는 게 뭔지 모르겠고 한 가지 내가 아는 것은, 이거는 뭐냐? 내가 만난 주님을 말합니다. 당신들이 말하는 틀로 내가 예수님을 인식하고 아는 게 아니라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만나주신 그 주님, 내가 한 가지 아는 그것이 바로 내가 만난 그 주님이라는 거죠. 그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러니까 나를 만나서 고쳐주시고 눈을 뜨게 하셔서 보게 하시는 그 역사, 내가 만난 그 주님이 바로 그 역사를 이루신 주님입니다. 이거는 아무리 뭐라고 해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이런 자기 고백이 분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는 확실한 체험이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주고 변화시키게 되죠. 예수님을 만난 그 경험이 우리 인생에 다 하나씩 있어야 됩니다. 내가 만난 주님에 대한 확신과 신뢰와 체험이 갈수록 더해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이 확신이 있어야 내가 위기 가운데, 또 하나, 요즘에는 이 인식의 틀을 강요하는 시대죠. 어, 여러분, 이 언론이 막 조작적으로, 조직적으로 교회를 비판하고 막 때리면 이게 정확한 사실이 아닌데 그런 거지 하며 덮어 씌우는, 요즘에 이 갈수록 이 조작들과 언론에 대한 아주 이 교회를 향한 아주 음해하는 악의적인 이 보도나 공격들이 많아지죠. 자꾸 보다 보면 그런가 보다 하고 보는 거죠. 사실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 언론의 피해자, 희생양이 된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억울하게 이제 덤탱이를 <laughs> 쓰는 거죠. 자, 그런 인식의 틀을 강요할 때, 또 주변에서도 인식의 틀을 강요할 때 내가 흔들리지 않으려면 내가 만난 주님, 내가 확신하는 주님이 분명히 있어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을 고백하고 인정하고 사랑하는 것들이 세월이 갈수록 더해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갈수록 더 주님을 사랑하고 확신하고 붙들어야, 아, 세상에서 막 교회가 어떻다, 예, 그래도 여러분 교회가 이랬다 저랬다 해도 교회는 누가 뭐래도 주님이 피값 주고 사신 주님의 몸이거든요.
그런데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주님의 몸을 싫어하게 만드는 아주 비극적인 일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막 뒤흔드는 거죠. 그러나 한 가지 아는 것은 주님이 나를 만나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것, 그게 있으면 흔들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흔들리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믿음 생활을 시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님, 그를 만나 주십시오. 그의 마음을 붙들어 주십시오. 뜨겁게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주십시오. 여러분, 특별히 우리의 믿음의 자녀들, 믿음의 손주들, 믿음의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이 기도가 우리에게 많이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점점 자라가면서 앞으로 마주할 세상은 이렇게 우리의 신앙을 뒤흔드는 엉뚱한 신앙의 인식의 틀을 바꾸는 엉뚱한 렌즈들을 자꾸 씌워주려고 하는 사회이죠. 여러분, 그럴 때 아무리 이런저런 틀을 강요하고 막 압박하고 해도 내가 만난 주님, 내가 믿는 주님, 내가 확신하는 주님을 분명히 고백을 한다면 휩쓸리지 않을 수 있죠. 특별히 우리는 이 또래 집단의 강요, 또 집단의 강요, 이게 아주 강한 편입니다. 서구 사회는 이 자유라는 기초적인 개념이 뿌리박고 있기 때문에 내 자유인데 왜 내 자유를 이러면 막 <laughs> 목숨 걸고 <laughs> 이렇게 되죠. 근데 우리는 막 압박을 하면 내 자유도 스스로 포기하고 막 움츠러들죠. 여러분, 내가 주님을 인식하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소중하며 갈수록 더 깊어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이 맹인이 사실은 지금 아무것도 배는 게 없이 살다가 갑자기 눈을 떠서 주변에 막 이러니까 이게 뭐야 하고 아주 천진난만하게 저항을 합니다만, 부모님 같은 경우는 벌써 입을 딱 닫지 않습니까? 어이, 나는 잘 모르고 제 아들 가서 물어보십시오. 왜? 출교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가를 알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이미 사회화되었기 때문에 이 출교라는 압박 앞에 막 꼼짝 못하죠. 자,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다시 묻습니다. 야, 그 사람이 너한테 무엇을 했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했느냐? 자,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 맹인이 우물쭈물 한다고 하면, 왜냐면 너 진짜 그분이 고쳐준 거 맞아? 진짜 고쳐줬어? <laughs> 한 세 번 그렇게 물으면 아닌가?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물어보면 그의 확신을 이렇게 흔드는 거죠. 흔드는 거죠.
내가 아는 것을 또 물어보면 확고하지 않으면 흔들립니다. 그래서 뱀이 에덴 동산에서 여자한테도 하나님이 참으로 그러죠. 참으로 동산 중앙에 있는 과실 모든 열매를 먹게 하지 말라고 했더냐? 질문도 잘못됐지만 참으로라고 하면서 막 흔들면 마음이 이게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자꾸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묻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내게 무엇을 했느냐? 어떻게 눈을 뜨게 했느냐? 모르겠는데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떠지던데. <laughs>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이 그거는 그 사람이 고친 게 아니다 이러면서 탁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맹인은 본인이 확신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뭐라 그러냐면 이십칠 절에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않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laughs> 어, 내가 분명히 말했는데 이 사람이 왜 자꾸 엉뚱한 소리 하는 거야? 이게 건강한 상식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겁이 없는 거죠. 잘못 말했다가 막 출교한다 그러고 막 하면 얼마나 움츠러들겠습니까? 근데 이 맹인에게는 아직 그런, 그런 거에 휩쓸리는 두려움, 바리새인의 아주 교묘하고 교만하고 음흉한 눈초리, 이런 거에 대한 인지가 없었죠. 왜? 여태까지 맹인이었으니까. 이제 막 눈 뜨고 보기 시작했는데 눈에 뭐가 보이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러죠. 자, 이 말, 당신들도, 이 말은 나는 이미 그분을 따라가는 제자입니다라는 고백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러자 이 바리새인들이 욕을 하면서 뭐라 그럽니까? 너는 그의 제자라. 우리는 모세의 제자다. 그러죠. 자, 여러분, 여기서 점점 이 맹인, 눈뜬 맹인의 인식이 발전을 하죠. 여러분, 구 장 십일 절에 보면 구 장 십일 절에 뭐라 그러냐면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그러죠. 예수라 하는 그 사람. 근데 십칠 절에 내가 보니 선지자니이다 그러죠. 선지자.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선지자로. 그리고 이제 이십팔 절에 가면 나는 그분의 제자로. 그리고 삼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는 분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삼십삼 절에 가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으로 가지요. 그리고 삼십팔 절에 가면 뭐가 나옵니까? 삼십팔 절에 주여라고 되죠. 주여. 그리고 주여로 고백할 뿐만 아니라 삼십팔 절 끝에 가면 절하는지라, 경배하는 것까지로 나아갑니다. 프로스퀴네오. 그래서 완전히 경배하고 예배하는 똑같은 말입니다. 자, 그렇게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 그런 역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식이 자꾸 발전하는 거죠. 인식이, 인식이 자꾸 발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압박하고 못 보게 하고 못 듣게 하고 못 깨닫게 하려고 죄일수록 하나님이 그의 눈을 띄워주는 역사, 여태까지는 물리적인 눈을 띄워줬다면 이제는 내면의 눈을 띄워주는 역사는 멈추지 않고 계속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구 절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죠. <laughs> 이 바리새인들이 이제 아예 듣기를 거부하는 겁니다. 삼십 절에 순수한 이 맹인의 인식이 나오죠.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을 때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구나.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않고 경건하여 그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 우리가 아나이다. 그러죠. 여러분, 나를 고쳐주신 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아니면 일어날 수 없는 분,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삼십이 절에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니이다. 그러죠. 아주 건강하고 지극히 상식적인 추론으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다. 분명하다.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공격할수록 생각할수록 드는 확신은 뭐냐? 하나님께로서 오지 않으면 절대 일은 일어날 수 없는데 왜 이러는 거냐? 이러면서 나가게 돼. 그러니까 삼십사 절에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쫓아내보낸다. 자, 지금 이 바리새인들의 결론은 뭡니까? 네가 죄 가운데 났다. 그러니까 네가 맹인된 건 죄 때문이잖아. 이런 얘기인 거예요. 정죄하는 거죠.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그리고 확 쫓아버립니다. 자, 쫓아내어 버린다. 이거는 출교당했다는 것과 같은 말입니다. 자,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그 사람이 쫓겨났다는 말씀을 들으십니다. 출교당했구나. 그래서 그에게 가서 그를 만나주시죠. 자, 쫓아냈다라는 건 이 사람은 사회적으로 끝장난 겁니다.
그런데 이 맹인은 여태까지 사람들의 냉대와 질시를 받고 사회적으로 격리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끝장나나 이렇게 해서 끝장나나 별 차이를 못, 그러니까 별로 무서울 게 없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눈을 감고 인간적인 이런 압박과 이런 것에 눈을 감고 살았던 맹인이기에 이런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보는 관점 자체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듣고 가니 예수님이 물어보시죠. 네가 인자를 믿느냐 그러죠. 여러분, 여기 인자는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에 나오는 종말에 이 세상으로부터 이 세상의 왕권을 하나님께로 가지고 가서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모든 세상을 통치할 수 있는 이 왕권을 주시는 그 인자를 말하는 겁니다. 새로운 차원에. 그러니까 이제 이, 이 예수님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이 뭘로 또 가느냐? 인자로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자 맹인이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그러자 예수님이 네가 지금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그러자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참된 주님으로서의 경배, 인자로서의 경배는 출교 이후에 끝까지 내 믿음을 지키고 내 중심을 지키고 난 이후에 새롭게 열리게 되죠. 만약에 이 맹인이 타협했다면 예수님을 만나고 경배하는 것이 그 차원에서, 그의 제자라 하는 차원에서 멈췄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끝까지 이 어려움을 뚫고 갔더니 완전히 그의 눈이 예수님을 경배하는 분으로, 예수님을 참된 인자로, 세상의 구주로 인식하는 것으로 열리게 되죠. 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그러죠. 그러면서 바리새인 중에 함께 있던 사람들이 야, 그럼 우리도 맹인이란 말이냐? 그러자 예수님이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사십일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그러죠. 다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뭐냐면 이 맹인은 날 때부터 죄인이 아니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금부터 새로 하실 일이지 죄와 상관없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날 때부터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었지만 너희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그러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알아가고 배워가고 경배하는 깊이는 지금 이, 이 차원에서의 깊이와 넓이가 있겠습니다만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그 주님을 붙들고 끝까지 신실하게 나아가는 자들을 향하여 열리는, 우리 주님을 더 깊이 새롭게 만나는 차원으로 열리는 더 깊은 차원의 깨달음과 은혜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을 알아가는 깊이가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더 깊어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주님을 더욱 깊이 알고 고백하고 경배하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예수를 우리가 더욱 사랑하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영광 돌릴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